안녕하세요. 즐거운 우리말한자공부 고사성어 사자성어 시간 제128강 대자 이어서 합니다. 지난 시간 큰 대자 조금 많았죠? 큰 대자가 워낙 성어가 많습니다. 오늘은 대신할 대자, 대할 대자 이어갑니다. 대대손손, 대인척도, 전대미문, 대객지도, 대우탄금, 대안지화, 대자. 첫 번째, 대신할 대자, 대신하다, 뭐 대리하다, 교체하다, 번갈아, 뭐 덜다, 시대나 일생, 세대, 또는 대리, 대금, 뭐 계승의 차례 번갈아. 대신할 대자, 대표 단어, 대인, 뭐 남을 대신하는 사람이죠. 대인. 네. 대임, 다른 사람의 임무를 대리하는 거죠. 네. 대표 전체의 상태나 성질을 어느 하나로 이렇게 표현하는 거죠. 대표. 네. 대체, 다른 것으로 교체하는 거죠. 시대, 역사적으로 구분하는 어떤 기간을 시대. 대신, 남을 대리하는 거. 대안, 어떤 안에 대신할 안이죠. 네. 반대할 때는 대안을 갖고 반대해야죠. 네. 대가, 어떤 물건을 산 대신의 값을 대가라고 하죠. 네. 대대손손, 네, 대대손손, 흔히 대대로 이어지는 자손, 할머니, 어머니, 딸, 할아버지, 아버지, 아들, 대대손손. 네. 우리의 전통 문화는 대대손손 개성 발전시켜야죠. 우리의 의무이자 권리입니다. 대마의 북풍, 북쪽 지방인 대군에서 태어난 말은 늘 고향 북풍을 그리워한다. 그렇죠? 여우도 죽을 때는 고향을, 네, 사람도 마찬가지. 대마의 북풍, 고향을 잊기가 매우 어렵다. 인간의 속성이다. 네. 대불핍인, 어느 시대나 인재가 없는 것은 아니다. 대불핍인, 인재가 결핍된 건 아니에요. 어느 시대나. 그 인재를 제대로 등용 못하는 게 문제지. 대인착도, 대인착도, 다른 타인을 대신해서 돌을, 칼을 드는 거예요. 네. 남을 대신하여 일을 하는 것. 대인착도, 네. 절세, 대미, 이 세상에서는 견줄 사람이 없을 정도의 뛰어난 미인을 절세, 대미, 전대미문 흔히 써죠. 지난 시대에는 들어본 적이 없다. 전대에서는 듣지 못했다. 미문이다. 즉 매우 놀랍거나 새로운 일을 전대미문의 사건, 절대가인, 최고의 미인, 희대 미문, 썩덤으로 좀처럼 듣지 못했다. 전대미문, 희대미문 같은 말. 태평성대, 어질고 착한 임금이 다스리는 태평한 세상을 태평성대, 성군이 올바른 정치를 할 때 태평성대, 향촉대, 상액현은 촉갑 정도의 약소한 성의를 향촉대, 건조나 부의, 조의, 전의 등과 함께 초상때 부의금 끝봉투에 그냥 약소한 금액, 향촉대라고 적었다. 요순시대 대표적인 태평성대, 요임금과 순임금, 요순시대 <laughs> 만대불변, 영원히 변하지 아니하다. 만대불변. 공자님, 이러한 우리의 성인의 가르침은 자손만대, 만대불변의 진리를 담고 있죠. 자손만대, 자자손손 썩 많은 세대를 자손만대. 이어서 대할 대자 넘어갑니다. 대하다, 마주하다, 대답하다, 또는 대조하다, 맞춰보다, 상대나 맞수, 짝이나 배우자, 또는 대꾸 시에서 한 벌, 두 벌, 벌, 쌍, 네. 또 문체 이름, 뭐 대하여, 대할 대자, 대표 단어, 대인, 사람을 대한다. 대인, 어떤 기술도 사실은 좀 숙달시켜야죠. 네, 예절. 대중, 중국에 대한 일, 뭐 대중, 대미, 외교 중요하죠. 대책, 어떤 사건 또는 시국에 대한 어떤 방책을 대책, 대상, 사람이 어떤 행위를 할 때 그 목적이 되는 사물이나 상대가 되는 사람을 대상, 어떤 목적, 물, 목적, 사람을 염두에 두고 우리가 뭔가 생각을 하고 사고를 하죠. 대응, 마주 대한다, 상대하는 거. 보통 어린아이들 사람 상대하는 어떤 그런 예절 가르쳐야 됩니다. 반대, 두 사물이 맞서 있는 상태. 대비, 어떤 일에 대응할 준비를 한다. 대비. 네. 평화를 원한다. 그러면 전쟁을 대비하고 준비해야죠. 현명한 사람은. 네. 대화, 마주 대하여 서로 의견을 주고받는다. 대화. 네. 대할 대자, 대객, 지도, 손님을 접대하는 도리. 옛날엔 손님 접대가 중요한 예절이었죠. 지금도 마찬가지. 네. 대객, 지도, 손님을 접대하는 도리, 영업직뿐 아니라 누구라도. 네. 대객지도, 매너가 중요합니다. 대안불식, 사득양찬, 부모님 얘기예요. 부모님께서 밥상을 대하고 불식 드시지 아니하시면, 어디가 편찮으신가? 반찬이 입맛에 안 맞으신가? 네, 사득양찬, 좋은 반찬을 얻을 것을 생각하라. 효자, 효녀는 대한불식, 사득양찬, 부모님께서 밥상을 대하시고 잡수시지 아니하면 부모님 입맛에 맞는 좋은 음식을 얻을 것을 고민하고 생각하고 준비하라. 네, 대우탄금, 소를 대해서 탄금, 거문고를 탄다. 아, 답답합니다. 어리석은 사람은 아무리 도리를 가르쳐도 알아듣지 못한다. 100년을 거문고 타봐요. 소가 교화가 되겠습니까? 대우탄금, 답답한. 대양, 휴명, 군명을 받들어 그 뜻을 널리 인간 백성에게 높인다.
대양휴명 이런 말도. 대안지화 흔히 쓰죠. 강 건너 불구경. 네, 대안지화 강 건너 불구경. 어떤 일이 자기에게 아무 관계가 없다. 관심이 없을 때 뭐 수수방관하는 거죠. 네. 그러다가 그 불이 넘어옵니다. 대정하약, 그 정세에 맞게 약을 처방한다. 즉 문제의 핵심을 바로 보고 대처. 문제 root cause죠. 핵심 원인을 파악해야, 진단이 정확해야 처방이 제대로 되죠. 그래야 돌팔이가 아니고 명의가 되죠. 증상을 정확히 진단하고 원인을 처방해야죠. 대정하약, 괄목상대, 아주 중요한 말. 눈을 비비고 다시 보며 상대를 대한다. 괄목상대, 즉 다른 사람의 학식이나 업적, 실력이 크게 진보한 것을, 네, 선비는 3일 동안 헤어지면 다시 눈을 비비고 다시 봐야 된다. 놀지 말란 얘기죠. 계속 매일매일 공부해야 됩니다. 매일매일 우리말한자공부 10분씩 같이 가시죠. 네, 괄목상대. 강립대자, 서로 대립하여 겨루고 대항한다. 거두 대면, 머리를 들고 서로 얼굴을 맞댄다. 거두 대면, 묵빈대처 이런 말도 말없이 물리친다. 묵빈대처, 너 싫다고 그냥 얘기하는 게 아니라 직설적으로 간접적으로 표현하는 거죠. 말과 왕래를 일체 끊어서 그 죄를 지은 자 상대방 스스로가 부끄러움과 참회를 느낄 수 있도록 하는 불교의 계율 중 하나. 묵빈대처, 뭐 요즘도 우리 인간관계에서 뭐 배울 수 있는 한번 생각해 볼 만한 교훈입니다. 묵빈대처, 갑장대영, 아름다운 갑장이 기둥을 대하였으니 뭐 동방삭 갑장 얘기 임금 넘어갑니다. 전대지제, 남의 물음에 지혜롭게 혼자 대답할 수 있는 전대, 그러한 인재, 지제, 즉 외국의 사신으로 보낼 만한 뛰어난 인재를 전대지제라고. 응대, 여류, 응대하는 말이 매우 유창하거나 사물의 처리가 매우 신속하다. 흐르는 물처럼 매끄러운 거. 응대, 여류, 문당, 호대, 야, 옛날 족벌사회. 네. 문벌이 서로 엇비슷하다. 문당, 호대, 결혼 조건이 갖추어진 상대를 옛날 집안 따졌죠. 뭐 요즘은 택도 없죠. 네. 문당, 호대. 네, 정리합니다. 118강 대자, 대신할 대자, 대대손손, 대인척도, 전대미문 이런 성어들. 대할 대자, 대객지도, 대우탄금, 대안지화, 강건너 불구경. 내 거 아니다? 네. 소를 대하고 거문고를 타요. 답답한 거죠. 어리석은 사람 100년 동안 설득해도 안 통할 수 있습니다. 이상 마칩니다. 구독, 좋아요, 좋은 친구들 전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